실례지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몸살 감기 느낌이라서 좀 몸 좀 사리고 있었는데 내 영상 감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프리미어 어떻게 해서든 돌려서 영상 각 뽑아야 됩니다. 이번 연도에 모기가 더 많은 것 같아. 지금 11월인데 아직도 모기가 조금씩 남아있어. 미쳐버리겠다. 얼마 전에 왼쪽 검지손가락인가? 염증이 나가지고 한번 짰었는데 그게 오히려 퉁퉁 부어가지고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. 병원 가니까 약 주고 하루에 한 번씩 먹으라는데 염증 있었던 적 있냐고 해서 염증 있었습니다 하고 거기 세균 들어간 거라고 그냥 약 처방 받았습니다. 먹는 약으로. 그래서 왼쪽 검지손가락이 좀 아프더라고요. 사실 감기뿐만 아니라 요즘 몸이 이것저것 아픈 듯? 얼마 안 있으면 낫겠죠? 느낌이 그런 느낌이네요. 이야, 우리도 3인큐고 상대도 3인큐네? 게임이 참 볼만하겠구만. 아, 드디어 미라지 안 하네. 드디어 미라지를 안 해. 하루 종일 미라지 걸리면 노잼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가지 map 하면 재미가 있죠. 생각보다 그래픽도 많이 좋아서 그래픽 좋은 건 사실 모르겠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우리 팀 ping legend인데? 다 90ping대야. 또 고독한 싸움을 하겠구만. 그래 얘들아, 난 B 갈게. 너희들이 어떻게 뭐 따라오든지 아니면 막아줘. 나 일단 몬스터의 smoke부터 깔게. 얘들아. B bomb drop. Nice. 뭐야, 그새 질렀어? 솔직히 수류탄 맞고 애들 죽는 느낌 상상했는데 그런 느낌은 안 됐네요. 뭐야. One toilet.
Toilet, toilet, toilet.
Dead, dead, he's dead. 뭐야. Toilet, toilet. 뭐야, 언제 붙었어? 오른쪽으로 붙었나 보네? Nice.
Flash.
아니 나 붙은지도 몰랐어. 발소리 듣고 알았네. 아, 맞아.
Two short, one low. Low, low HP.
아, 제발. Nice. 러시아 발음 좋네.
I going to A. Green. He's low.
Molly and smoke.
아, sorry, my bad.
Nice try, nice.
네. 잘 잡았다. 전 monster, monster, monster. Is there?
Nice, nice.
Careful, come.
Con. Free con, free con.
One truck. You're coming? Oh shit. 이게 낫다 차라리. 우리 팀이 잘해줬다 트레이드. 나 kill 야무지게 주워서 먹었나 본데? 11kill인데 꼴찌야.
Smoke many, many monsters.
오! 아씨, A long 끌렸어. B many, B many. NT. 망난데 돈이 없다. 노바가 있네. 아니, 이 좋은 노바가 있었잖아. 바로 다 죽이러 간다. 아니, XM이 좋은 거 아닌가? 노바는 별로 안 좋나? 나 노바인데 뭘 할 수 있을까 얘들아 내가? 예, 잘 뗐네 상대가. 그래? 정면에서 다 죽었는데? <laughs> 들어가지도 못하고 죽었어. 큰일 났다. One top, one top. Yeah, one inside.
Three flash.
NT. 아, 나 개 잘했는데.
Nice try.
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 아쉽다.
Flash front side. I wait you guys.
Toilet.
Yup.
One bank.
Wait, wait, wait.
아, sure, one more. 아, 까비. Nice try. 잘하네. 에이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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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. Play slowly. Nice.
Where's one? 아.
Behind, both, behind you. Okay, I kill him, I kill him, I kill him.
Go B, go B, go B, go B.
오케이, go B. 응, 다르네. One part. 아, 답이었어, 씨. 약간. 한테. 야, 상당히 잘 먹었어. 존나 잘하네. <clears throat>